지윤이 뭐 먹고 있어요?
깎아요.
무슨 까까예요?
양파 깎아요.
지윤이 양파 까까 좋아해요?
네.
양파 까까 몇 개 들고 있어요?
두 개요.
두 개요? 양파 까까는 네모 모양이에요? 세모 모양이에요?
동그라미요.
동그라미 모양이에요?
네.
아, 양파 까까는 무슨 맛이에요?
언니가.
음, 양파 깎아요. 양파를 밝혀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 지윤이 양파, 양파깡, 양파리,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음.
이렇게 많은데?
네.
배 안 불러요?
네.
아가는 어딨어요?
아근이 여기 있어요.
아가야, 혜인아, 혜인이도 뭐 먹어요?
귀걸이라 귀걸이.
안녕해, 혜인이 안녕해.
음.
안녕, 양파깡 맛있어? 양파리? 양파리 어떻게 먹는 거야?
아.
아, 줄 거야? 응, 얌얌해, 얌얌해.
아.
아, 응.
다음에 뭐 먹을래, 지윤아?
음, 이거 볼게요.
음, 그것도?
잘면서.
음, 손가락에 걸어봐, 이렇게. 아빠.
안 좋아.
아빠도 보여주세요.
지윤이가 준 과자 맛있네.
아빠도 보여줘, 엄마.